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행복은 우리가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이다. 프랑스의 작가 빅토르 위고가 그의 소설 레미제라블에 남긴 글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원하는 행복이란 과연 무엇일까 한 번쯤 생각하게 하는 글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안녕하세요. 찬양으로 여는 하루의 김양곤 목사입니다. 가끔씩 달리는 차창 너머로 손을 내밀어 시원한 바람을 느끼곤 하는데요. 찬양과 함께하는 오늘 이 시간이 우리의 마음을 밝고 기쁘게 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먼저 오늘 함께할 찬양을 들어보겠습니다.
Von guten Mächten treu und still umgeben, behütet und getröstet wunderbar. So will ich diese Tage mit euch leben und mit euch gehen in ein neues Jahr. Von guten Mächten wunderbar geborgen, erwarten wir getrost, was kommen mag. Gott ist mit uns am Abend und am Morgen und ganz gewiss an jedem neuen Tag.
네, 독일어로 된 선한 능력으로라는 찬양인데요. 작곡자가 직접 찬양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이 찬양의 가사는 20세기 초반 인생의 젊은 시절을 보낸 독일의 신학자이자 루터교 목사였던 본 헤퍼가 그의 인생에서 마지막으로 맞이한 성탄절에 약혼녀 마리아에게 보낸 편지 속에 담긴 시입니다. 그는 25세의 젊은 나이에 루터교 목사로서 그리고 신학교 교수로서의 걸음을 걸을 수 있는 밝은 미래가 보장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히틀러 정부가 주도하는 제2차 세계대전의 소용돌이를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독일을 비롯한 유럽 전체에 전쟁과 죽음의 태풍을 일으켰던 히틀러에 대해서 독일 교회는 독일의 경제적 사회적 구원을 위해 하나님께서 히틀러를 보내주었다라는 목소리를 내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상황을 마주하면서 그는 가슴에서부터 끓어오르는 목소리로 라디오와 신문을 통해 그들의 걸음이 잘못되었다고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때문에 그는 나치 정부로부터 감시와 핍박을 받게 됩니다. 이러한 감시와 핍박 속에서 1939년 미국에 있는 이들의 초청으로 뉴욕에서 한 달간 머물게 된 그는 그의 안전을 걱정했던 이들로부터 미국에서 계속 머물면서 독일 이민자들을 위한 목회와 신학교 교수 자리들을 제안받게 됩니다. 많은 고심 끝에 그는 독일에 있는 사람들과 교회를 위해 돌아가기로 결심합니다. 결국 그로부터 4년 뒤 1943년 그는 나치 정부에 의해 체포되었고 플로센부르크 수용소에 갇히게 됩니다. 수용소에서 두 번째로 맞이한 겨울을 지나던 그는 성탄절을 맞아 자신의 약혼녀 마리아에게 마지막 편지를 보내게 됩니다. 사랑하는 마리아, 우리가 서로를 기다려온 시간이 벌써 2년이 되었군요. 용기를 잃지 말아요. 당신이 부모님 곁에 있어서 기쁩니다. 장모님과 온 가족에게 사랑의 안부를 전해주십시오. 지난밤에 떠오른 생각을 옮겨보았습니다. 이 시는 당신과 부모님, 형제 자매들에게 보내는 나의 성탄 인사입니다. 선한 능력에 언제나 고요하게 둘러싸여서 보호받고 위로받는 이 놀라움 속에 여러분과 함께 오늘 살기 원하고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고 싶습니다. 옛것이 우리의 마음을 괴롭게 하고 어두운 날들의 무거운 짐은 여전히 우리를 누릅니다. 아 주님, 내몰려버린 우리의 영혼에게 당신께서 준비해 놓으신 구원을 주십시오. 당신께서 우리의 어둠 속으로 가져오신 그 초들이 오늘을 밝고 따뜻하게 타오르게 해 주십시오. 우리는 압니다. 당신의 빛이 이 밤을 비추고 있음을 압니다.
선한 능력에 우리는 너무 잘 보호받고 있으며 믿음으로 일어날 일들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밤이나 낮이나 우리 곁에 계십니다. 또한 매일의 새로운 날에 함께 하십니다. 이후 4개월이 지난 1945년 4월 8일 감옥 안에서 예배를 마친 그는 간수들에 의해 호출을 받게 됩니다. 그는 죽음을 인지하고 감옥 동료에게 마지막 말을 건네었습니다. 이것이 나의 마지막입니다. 그러나 내겐 새로운 삶의 시작입니다. 다음 날 새벽 그는 형장에서 삶을 마쳤습니다. 이때 그의 나이는 39세였고 2차 세계대전 종전을 한 달 앞둔 때였습니다. 죽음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운 추운 겨울 수용소의 감옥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소망을 노래했던 본회퍼, 그는 많은 교회들에게 삶을 통해 귀한 메시지를 주었습니다. 바로 힘들고 어려운 걸음이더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걸음을 걸을 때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위로와 능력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찬양으로 여는 하루를 마치면서 시편 48편 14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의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우리의 평생을 함께 동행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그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나 그대들과 함께 걸어가네. 나 그대들과 한 해를 여네. 지나간 허물 어둠의 날들이 무겁게 내 영혼 짓눌러도 오 주여 우릴 외면치 마시고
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주께서 밝히신 작은 촛불이 어둠을 헤치고 타오르네. 그 빛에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온 누리에 비추게 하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이 고요함이 깊이 번져갈 때 저 가슴 벅찬 노래 들리네. 다시 하나가 되게 이끄소서. 당신의 빛이 빛나는 이 밤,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